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기술 기업이죠. 양자 컴퓨팅 분야의 선구자로 불리는 IonQ 주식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최근에 주가 변동성이 꽤 커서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실 텐데요. 과연 지금이 기회일지 아니면 좀 신중해야 할 시점일지 그 핵심적인 내용들을 중심으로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네, 지난 3년간 보면 주가가 뭐 10배 이상 오르기도 했었고요.
그랬죠?
근데 또 최근에는 고점 대비해서 30% 이상 훅 빠지는 모습도 보였어요.
네, 변동성이 상당했습니다.
이런 롤러코스터 같은 흐름 속에서 IonQ의 진짜 가치는 어디에 있을까요? 투자를 고려하게 만드는 그런 강력한 이유들도 있겠지만 동시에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위험 요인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이걸 좀 균형 있게 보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IonQ는 양자 컴퓨팅이라는 뭐랄까 미래 산업 지형 자체를 바꿀 수도 있는 정말 거대한 잠재력을 가진 분야에서 지금 가장 주목받는 기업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기업이 가진 기회들, 또 기술적인 강점, 그리고 현재까지의 사업 성과는 어떤지 좀 구체적으로 분석해 볼 겁니다.
네, 좋습니다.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 이면에 있는 위험 요인까지 꼼꼼하게 짚어봐서 여러분께서 정보를 바탕으로 좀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시는 데 도움을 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유부터 바로 들어가 볼까요? 바로 IonQ가 속한 이 양자 컴퓨팅 시장의 엄청난 잠재력, 이거부터 이야기해야 할 것 같아요. McKinsey & Company 예측을 보니까 2040년까지 이 시장 규모가 최대 1,310억 달러에 달하고
아, 1,310억 달러요?
네, 관련 기술까지 합치면 또 670억 달러가 추가될 수 있다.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규모인데요.
그렇죠. 정말 큰 숫자죠?
경제적인 파급 효과는 어쩌면 더 클 수도 있다는 전망도 있더라고요. 맥킨지는 2035년까지 양자 컴퓨팅이 최대 1조 3천억 달러.
1조 3천억 달러?
네, 그 정도의 추가적인 경제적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조금 더 보수적이긴 한데 2040년까지 최대 85억 달러 규모로 예측하긴 합니다.
네, 기관마다 예측 수치에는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공통적으로는 이 기술이 가져올 변화의 크기가 어마어마할 거라는 점은 다들 동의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결국 이 막대한 시장 잠재력 자체가 IonQ 투자를 생각할 때 첫 번째 핵심 근거가 되는 셈이겠죠.
여기서 한 가지 좀 주목할 점은 이 기술이 왜 이렇게까지 큰 가치를 가질 걸로 기대되냐 하는 부분인데요. 양자 컴퓨터는 근본적으로 작동 방식이 달라요. 기존 컴퓨터랑은. 그래서 현재 슈퍼컴퓨터로도 풀기 어려운 아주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예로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인공지능 AI 모델 있잖아요. 이걸 훈련시키는데 필요한 시간을 정말 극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일부 전문가들은 양자 컴퓨팅이 인공 일반 지능, 그러니까 AGI라고 하죠. 인간 수준의 포괄적인 지능을 가진 AI 시대를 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아, AGI 시대요?
네, 물론 아직은 좀 먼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만으로도 엄청난 파급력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AGI라는 개념 자체가 아직 좀 논란의 여지도 많고 그런데 양자 컴퓨팅이 정말 현실적인 돌파구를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뭐 기술적인 과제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복잡하고 어려운 과제죠. 양자 컴퓨팅 하나만으로 해결될 문제는 절대 아니고요. 다만 기존 컴퓨팅 방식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계산 능력을 제공함으로써 AGI 연구 개발에 중요한 촉매제가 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가 있는 겁니다. 그 외에도 실질적인 적용 분야는 정말 무궁무진해요. 예를 들어 신약 개발 과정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킨다거나 금융사기 탐지 시스템을 훨씬 더 정교하게 만들고 복잡한 물류 시스템을 최적화하고 또 일기예보 정확도를 높이는 등 정말 다양한 산업에서 혁신을 이끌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바로 이런 점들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 양자 컴퓨팅 분야 그리고 그 선도에 있는 IonQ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시장 기회가 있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IonQ가 이걸 실제로 잡을 수 있을지 이제 그들의 핵심 경쟁력, 바로 기술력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IonQ는 여러 양자 컴퓨팅 구현 방식 중에서도 이 이온 트랩이라는 방식을 쓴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정확히 어떤 기술인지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한번.
아, 네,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그 희토류 금속 중에 이터비움이라는 원소를 활용하는 건데요. 이 원자 하나하나를 이온 상태, 그러니까 전기를 띤 상태로 만들어서 전기장 같은 덫, 트랩 안에 말 그대로 가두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개별 원자를 아주 안정적으로 붙잡아둔 상태에서 레이저 같은 걸 이용해서 정교하게 제어를 하고요. 이 원자들을 서로 연결시켜서 양자 정보의 기본 단위인 큐비트를 만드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큐비트를 조작해서 복잡한 계산을 수행하는 방식이에요.
맞습니다. 핵심은 그 개별 원자를 아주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다는 점이죠. 이 이온 트랩 방식이 다른 주요 접근법, 예를 들어 구글이나 IBM이 주력하는 초전도 큐비트 방식과 비교했을 때 몇 가지 중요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장점들이죠?
우선 큐비트의 안정성이 높아서 계산 오류가 적고요. 또 큐비트 수를 늘려서 성능을 확장하는데, 그러니까 scale up하는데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전도 방식처럼 아주 극저온 환경을 유지할 필요가 상대적으로 덜해서 에너지 효율도 좋고 시스템 구축 비용 면에서도 잠재적으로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아, 비용 효율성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실제로 그 컨설팅 회사 Kearney, Kearney 분석 자료를 보면 이게 정말 놀라운 비교가 나오더라고요.
네, 어떤 내용인가요?
IonQ가 약 200만 개의 물리적 큐비트를 가진 그러니까 상당히 고성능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드는 비용이 약 3천만 달러 미만일 거다 이렇게 추정을 해요.
3천만 달러 미만요?
네, 근데 이게 비슷한 성능을 낼 걸로 예상되는 초전도 방식 시스템의 예상 구축 비용, 이게 10억 달러 이상이거든요.
10억 달러 이상? 와, 차이가 엄청나네요.
그렇죠. 수십 배의 비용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 압도적인 비용 효율성이 바로 IonQ의 핵심 경쟁 우위 중 하나로 꼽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그 기술적 강점이 단순히 계산 능력 향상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에요. IonQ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양자 컴퓨터들을 안전하게 연결하는 양자 네트워킹 기술, 그리고 극도로 정밀한 측정이 가능한 양자 sensing 제품 개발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아, 컴퓨팅뿐만 아니라 네트워킹이랑 sensing까지요.
네, 그러니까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관련 소프트웨어, 응용 기술까지 다 포괄하는 이른바 풀 스택 역량을 확보하려는 전략을 펼치고 있는 거죠.
풀 스택.
네, 다시 말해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 응용 기술까지 모든 단계를 다 아우르는 그런 능력을 갖추려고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게 단순히 강력한 계산 도구를 파는 걸 넘어서요. 양자 기술 전반에 걸친 어떤 생태계를 구축하고 그 안에서 주도권을 잡으려는 시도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생태계 구축이요?
네, 예를 들어 양자 센서 같은 경우는 의료, 국방, 자원 탐사 같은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응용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이런 다각화된 접근 방식은 IonQ가 혹시 특정 기술 경쟁에서 조금 밀리더라도 다른 분야에서 성장 동력을 찾을 수 있게 해주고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경쟁사들과 좀 차별화되는 지점입니다.
그렇군요. 기술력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실제 사업 성과일 텐데요. 이렇게 뛰어난 기술력이 실제 비즈니스 성과로도 잘 이어지고 있을까요? IonQ의 상업적인 측면을 좀 살펴보죠. 매출 성장세가 정말 가파르더라고요. 지난 4년간 연평균 성장률 CAGR이라고 하죠.
네.
이게 무려 168%에 달했고요.
168%요? 대단하네요.
네, 가장 최근인 2025년 3분기 실적 발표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 222%라는 정말 놀라운 매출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네, 성장률 자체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그 초기 단계의 기술 기업의 특성상 아직 매출 규모 자체가 아주 크진 않다는 점은 좀 염두에 두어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시작점이 낮으니까요.
네, 높은 성장률은 그 기저효과, 그러니까 시작점의 매출이 매우 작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측면도 분명히 있거든요. 중요한 건 이 성장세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수 있느냐 이 부분이겠죠. 현재 IonQ는 대부분의 혁신 기술 기업들이 그렇듯이 아직 이익을 내지는 못하고 적자 상태입니다.
맞아요. 수익성은 아직 과제지만 그래도 미래를 위한 투자 여력은 충분해 보입니다.
현재 보니까 약 35억 달러에 달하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35억 달러면 상당한 규모네요.
네, 이건 당분간 어떤 재정적인 압박 없이 기술 개발하고 시장 개척하는 데 집중할 수 있는 아주 든든한 실탄이라고 볼 수 있겠죠. 혁신기술 분야에서는 이렇게 장기적인 연구 개발을 뒷받침할 자금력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IonQ의 상업적 잠재력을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중요한 증거가 바로 그 고객사 목록인 것 같아요. 이론적인 가능성을 넘어서 실제 산업 현장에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신호니까요.
어떤 기업들이 있죠?
예를 들어 글로벌 제약사인 아스트라제네카, 여기랑 협력해서 신약 개발 과정의 특장 계산 작업을 기존 방식보다 무려 20배나 빠르게 처리하는 성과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20배나요? 신약 개발에 큰 도움이 되겠네요.
네. 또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분야의 강자인 ANSYS, 지금은 시놉시스 인수되었죠. 여기와 협력해서 컴퓨터 지원 엔지니어링 CAE라고 하는 분야에서 특정 문제 해결 시간을 최대 12% 단축하기도 했고요.
CAE 분야에서도요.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유수의 기업이나 기관들과의 파트너십은 단순한 계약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죠. IonQ 기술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실제 산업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함으로써 기술의 가치를 입증하는 아주 중요한 사례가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제약, 자동차, 항공우주, 에너지처럼 각기 다른 요구사항을 가진 그런 산업 분야에서 성과를 내고 있다는 점은 기술의 유연성이나 확장성을 시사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확실히 다양한 분야에서 쓰이고 있네요.
양자 컴퓨팅처럼 아직 시장 형성 초기 단계에 있는 분야에서는 이렇게 구체적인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후속 고객을 유치하거나 추가 투자를 유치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IonQ는 초기 상업화 단계에서 분명히 의미 있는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리더십이 실제 비즈니스 모멘텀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겠죠.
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IonQ는 정말 거대한 시장 기회, 또 독보적인 기술력, 그리고 인상적인 초기 상업적 성과라는 강력한 투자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투자 대상은 없겠죠. 당연히 위험 요인도 존재합니다. IonQ 투자를 좀 망설이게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우려, 이건 뭘까요?
가장 근본적인 위험은 역시 그 기술 경쟁의 불확실성입니다.
아, 기술 경쟁?
표준이 딱 정립된 게 아니거든요. 다양한 접근 방식들이 정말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이나 IBM 같은 곳에서 막대한 자원을 투자하고 있는 초전도 큐비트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광자 포톤을 이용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다른 기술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온 트랩보다 더 우수하거나 아니면 특정 응용 분야에서는 더 효율적이라고 판명될 가능성, 이걸 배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어떤 기술이 최종 승자가 될지는 아직 모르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현재 IonQ의 높은 기업 가치와도 바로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현재 IonQ 시가총액이 대략 1,900억 달러 수준인데요.
1,900억 달러. 적지 않은 금액이죠.
네, 이건 현재의 매출이나 이익보다는 미래의 엄청난 성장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 부분 반영된 결과라고 봐야 합니다. 시장은 IonQ의 이온 트랩 기술이 성공적으로 확장되고 상업화될 거라는데 상당히 큰 베팅을 하고 있는 셈이죠.
기대감이 크군요.
네, 그런데 만약에 경쟁 기술이 예상보다 더 빠르게 발전해서 시장의 주류가 된다거나 아니면 이온 트랩 기술 자체가 뭐 확장성이나 안정성 측면에서 예상치 못한 기술적인 난관에 부딪힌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럴 경우에는 IonQ의 기술적인 우위는 약화될 수 있고 현재의 높은 가치를 정당화하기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건 주가에 상당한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매우 현실적인 위험 요인이에요. 따라서 여러분께서 IonQ 투자를 고려하실 때는 이러한 기술 경쟁의 불확실성 그리고 높은 기대치에 따른 잠재적인 위험을 반드시 균형 있게 평가하셔야 합니다.
명확한 지적이십니다. 자, 오늘 IonQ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각도에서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한번 정리해보면 세상을 바꿀 잠재력을 지닌 양자 컴퓨팅이라는 정말 거대한 기회가 있고, IonQ는 이온 트랩이라는 독자적인 기술, 그리고 인상적인 초기 성과를 바탕으로 이 기회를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높은 잠재력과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어떤 기술이 최종 승자가 될지 모르는 그런 치열한 경쟁과 또 그에 따른 불확실성이라는 만만치 않은 위험도 존재하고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정보들을 종합했을 때 우리는 어떤 결론에 좀 도달할 수 있을까요?
양자 컴퓨팅은 분명히 혁신적인 기술이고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기술이 아직 발전의 정말 초기 단계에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겁니다. 마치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이 처음 등장했을 때처럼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만 아직 기술 표준이 확립되지 않았고 시장의 승자가 누가 될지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네, 초기 단계라는 점.
네.
IonQ는 현재 가장 주목받는 선두주자 중 하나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기술적인 강점이나 초기 시장을 선점하는 능력은 분명 인상적이고요.
그러나 이들의 최종적인 성공은 결국 이온 트랩 기술의 지속적인 발전과 확장성 확보, 그리고 끊임없이 등장하고 발전하는 경쟁 기술들과의 경주에서 어떤 결과를 얻느냐에 달려있을 겁니다.
그렇죠. 앞으로의 경쟁이 중요하겠네요.
네. 따라서 단기적인 주가 등락에 너무 연연하기보다는 좀 장기적인 시각에서 기술 발전 동향이나 시장 경쟁 구도의 변화를 꾸준히 지켜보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의 이 탐구가 IonQ라는 기업, 그리고 양자 컴퓨팅이라는 정말 매력적인 분야를 이해하시는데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만한 질문을 하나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렇게 미래 잠재력은 정말 막대하지만 기술적, 상업적 불확실성이 공존하는 이런 첨단 기술 분야의 선두 기업을 평가할 때 여러분은 과연 어떤 기준으로 그 무한한 가능성과 명백한 위험 사이에서 자신만의 균형점을 찾아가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